하루하루 문숙. 그래서 이제
<laughs> 갑자기 이렇게 선생님 또? <laughs> 오케이, 다도의 시간이니까. 자, 오케이.
<laughs> 갑자기 결국은 차는 마시는 거니까 기호식품이에요.
그쵸, 그쵸.
기호식품이잖아. 예, 그러니까 이렇다는 딱 답은 없어, 사실은. 자기 맛에 마시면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이 차도라는 게 오늘은 이제 여름이라서 내가 이제 보이차를 미리 달여서 이제 여기다 이렇게 해왔거든.
네.
여름이니까 조금 보이차가 미리 뜨겁게 달여서 약간 식는 것도 괜찮다는 거지. 그래서 그리고 이제 내가 저번에 그 차 얘기를 하면서 그 오행이 여기 들어있어야 된다. 음양 오행이 맞아야 된다. 찻상에는 그렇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한번 체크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음양 오행.
음양오행. 불,
불,
물,
물,
금,
금,
토,
토.
목, 목.
요것도 목.
음.
오케이.
와우.
그런데 이제 그 여기에 들어있는 모든 게 다 symbolism이 있어요.
음.
그 노장사상에서는 뭐 하나도 다 그냥 흘려버리는 게 없어. 왜냐하면 우리 마인드는 어떤 걸로 자꾸 프로그램을 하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하기도 하고 부정적인 반응을 하기도 해.
음. 음.
어떤 사람이 계속 나한테 욕을 한다던가 나쁜 거를 보여준다든가 그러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마인드는 그걸로 프로세스를 하는 거지.
음. 음.
그래서 Chinese Art and Symbolism이라는 아주 그 유명한 책이 있어. 중국 사상에서 나오는 그것들은 모두 그게 다 symbolism이야. 그리고 거기 상형 문자를 쓰잖아.
네.
그래서 그 상형 문자를 모든 아트에 다 symbolism으로 넣는 거야.
음.
예를 들어서 모란의 그림을 막 이렇게 하면 그게 부를 상징하고, 그러니까 다 상징성이 있는 거야.
음.
그리고 뭐 이렇게 쓰는 거에 박쥐 그림을 이렇게 그려놓잖아.
음.
그거 봤지?
음.
그거는 후. 중국말로 후라는 게 박쥐라는 뜻이기도 하고 후라는 게 발음이 똑같은데 복이라는 거를 후라고 발음을 하기도 하고.
복이?
복, 복, 후바오?
복, 복. 푸바오.
아, 오케이.
<laughs> 푸바오라고 에버랜드 판다가 있는데 걔 판다 이름이 푸바오예요.
아, 아, 후바오야.
그래서 행복을 주는 보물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아, 주는, 복을 주는 동물. 아, 그게 후바오야.
그 푸바오.
아, 그래서 후가 복이라는 얘기고, 그리고 박쥐도 후. 그러니까 그거에 우리 마인드가 연결을 시키는 부분이 있잖아요.
푸.
여기서 만나는. 그래서 모든 것에 막 이렇게 장을 만들다든가 뭐 이런 걸 할 때 여기다가 박쥐를 새기는 거야.
음. 음.
복을 쓰기도 하지만 박쥐를, 그러면 그 박쥐를 보는 순간 후.
그렇구나. 후.
우리가 일상생활에 그 뒤에서 하는 모든 것들이 상당한 영향력을 미쳐. 그래서 그 symbolism이 이 안에 다 들어있어. 그래서 차 맛을 우선 한번 볼까?
네.
어떤가?
음.
차에는 향과 맛이 있어.
음.
그러니까 그거에만 집중하는 거야. 그러니까 세상에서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힘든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지를 일단 다 놓고 차 맛에만 한번 신경을 써보자.
음.
여기서 코끝에 닿는 그, 근데 그게 가능하다 그래서 집중을 해야 돼. 그치?
음.
가끔 차를 마실 때는 약간 단 거를 먹는 게 더 맛이 있어.
네. 오.
이렇게 해서
<laughs> 예뻐라.
많지 않아.
<laughs> 음.
이게 물이잖아, 물. 그럼 우리 몸이 73% 정도가 물이야.
물.
그치? 근데 지구도 비율이 똑같아.
그래요? 재밌다.
지구의 73% 정도가 물이야. 대개가 소금물이지. 우리 몸도 대개가 맹물이에요?
음.
소금물이에요?
소금물.
소금물이야.
음.
지구와 우리는 똑같은 비율로 거의 똑같은. 그러니까 우리가 지구의 대변인이라고 말해.
지구 생명체.
지구 생명체 그렇게 보지.
음.
이 몸에서는 아주 센시티브하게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
음.
우리가 상상도 못할 정도로. 근데 우리는 sophisticate한 이 몸에다가 그냥 쓰레기를 <laughs> 막 넣어주고 아무렇게나 막 사용하고 막 이러니까 얘는 우주를 날릴 수 있는 영향권에 있는 기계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막 구루마 쓰듯 쓰는 거지.
음.
<laughs> 그래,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래서 이게 휴먼 포텐셜이 어마어마해. 근데 그걸 모르고 있다는 거지.
음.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 지구에 살고 있는 이 어떤 그런 생명체들 중에서도 그걸 알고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와, 얼마나 소중한 삶을 받았는지 이제 그런 걸 조금이라도 이해를 한다면. 근데 이렇게 이런 걸 하다 보면 지혜가 또 이러고 아, 꽃이 이렇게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면, 근데 그 진리는 아주 조그만 것에서 발견이 되거든. 아, 이건 이러네. 내가 왜 이걸 못 봤지? 진리가 열릴수록 눈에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귀에 들리지 않던 것들이 들리기 시작해. 그래서 어떨 때는 60살이 되어, 아, 내가 이걸 왜 몰랐지? 막 이럴 때 너무 억울해. 아니 이걸 하나 보는데 60년이 걸렸단 말이야? 막 이런 경우가 많이 생겨. 아, 진작 내가 이걸 20살 때 봤더라면 얼마나
지금 그런 게 하나 있으세요? 말씀해 주시고 싶은 거?
많지. 나는 이 자연의 이런 것들은 그냥 언제든지 그냥 있는 건 줄 알았어. 예를 들어서 어디를 갔는데 너무나 신비스러운 새소리를 들었어. 근데 난 그런 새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어. 거기서 이렇게 막 새소리가 들리는데 뭐 새소리니까 또 듣겠지. 근데 그 이후로 그 새소리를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어. 그래서 그게, 아, 그게 뭐였지? 그 황홀한 그 새의 그 울림이 뭐였지? 근데 그 짧은 그 체험이 항상 뇌리에 이렇게 남아서, 아, 난 그게 항상 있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있는 게 아니구나. 사람도 마찬가지잖아. 어떤 고마운 사람이 내 앞에 있다던가 그런 사람이 나타날 때 우리는 흘려. 아, 이 사람은 항상 여기 있을 거니까. 얘는 뭐 내가 오라 그러면 항상 오고 나한테 항상 잘하는 애니까 그 흘려. 그런데 그런 사람은 인생에 몇 번 나타나지가 않아요. Consciousness가 떠야지 그게 보이기 시작해. 그래서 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이것들이 인간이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는 지금 어마어마한 테크놀로지를 가지고 있어. 이게 지금 샤프하고 consciousness가 깨어있지 않으면 아무 버튼이나 누를 수 있는 경지야. 우리가 우리를 멸망시키고도 남는 양의 핵폭탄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빨리 떠야 돼. 빨리 알아차려야 돼. 빨리 맑아져야 돼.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많이 깨어나고 있어 지금. 그래서 그런 거를 갈고 닦는 건 어디? 아주 극기장.
샤프하게 칼날을 잘 갈아서 슉슉슉슉 슉슉슉 해서 깨어 있어야겠다.
근데 브라운 색깔 봐봐. 금빛 물을 내 안에다가 마시는 게.
맛있는 차만큼 깨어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좋은 마무리로.
자, 좀 차를 마지막으로 한 잔 더 따르고, 우리 이걸 보시는 분들한테 지금 제가 여러 가지 많은 말을 저희 사랑하는 효주하고 같이 했어요.
좋습니다.
결국 어떻게 우리가 깨어나서 인간답게 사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네, 효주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네, 선생님과 함께하는 1박 2일 동안 저희 감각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했고 의식적인 깨어나는 이야기들도 많이 했고 또 같이 요리도 해서 먹고 걷고 얘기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잊고 있었던 감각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건드려진 느낌이라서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시간을 또 될 수 있으면 오래 간직하면서 깨어 있으려고 몸에다가 이렇게 잘 저장을 해놓고 깨어 있으려는 노력을 저도 해볼 테니 여러분들도 감각을 깨우는 그런 일들을 사소한 거라도 좋으니까 하나씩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기억하고. 근데 이제 이 방송을 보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그런 의식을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보시고 그리고 잊지 말아야 될 거는 나와 효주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가 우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에너지로 만들어져 있는 보석 같은 아주 아름다운 존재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은 아름다운 존재들입니다.
아름다우세요.
<laughs> 그게 나마스테야.
<laughs> 나마스테.
네, 아름답고 별같이 빛나는 존재를 앞에 두고 같이 말할 수 있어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나 뭐야, 나 눈물 날 것 같아요. 왜? <laughs> 나마스테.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문숙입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